감사드립니다. 이제는 마지막 강연이 남았는데요. 강연자를 우리 영상을 통해 보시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선물 우리 시온이 아빠 정진호 집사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진호 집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 가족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을 주셨는데요. 조금 전 영상에서 보신 우리 둘째 막내인 시온입니다. 우리 시온이는 선천성 근육병으로 인해 제대로 앉지도 못하고 음식 삼키는 것조차 어려운 상황에 있는 우리 시온이를 그동안 키우면서요. 아, 시온이가 낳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된 일들을 보니까 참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그 이야기를 오늘 이 자리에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시온이는 이천팔 년 구월 일일 날 전남대병원에서 태어났습니다. 임신 중에 있을 때 산부인과 초음파 검사나 기형아 검사에서 아무런 이상이 없었던 터라 아무 걱정 없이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지만 갑자기 의사 선생님께서 보호자를 다급히 찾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저에게 태어난 아기의 상태가 매우 좋지 않다는 것과 아기의 손의 모양과 입의 모양이 보통의 아이와 다르다며 그리고 삼키지 못하고 있다고 그렇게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이런 상황들 한 번도 상상도 못 해봤고 그동안에 생각지도 못한 이러한 일들 때문에 이러한 저의 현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왜 우리에게 이러한 일들이 벌어졌을까 하며 어찌할 바를 몰라 그저 눈물만 흘리고 내리, 흘리고 있었습니다. 당시 병원에서는 시온이의 이 상태를 보고 어떤 의사는 일 년밖에 살지 못한다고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어둡고 정말 앞이 깜깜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저와 아내는 하나님께만 간절히 매달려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전남대 병원에서 그렇게 사십 일 정도 있다가 순천 성가롤로 병원으로 시온이를 옮겼습니다. 광주까지 여기서 한 1시간 반 정도 거리인데 일주일에 한 번밖에 갈 기회가 없어서 아이를 매일 볼 수가 없어 성가롤로 병원으로 시온이를 옮기게 되어 저희는 매일 순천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참 감사하게도 시온이를 처음부터 봐주시던 선생님께서 순환근무로 인해 순천 성가롤로 병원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시온이를 어, 치료해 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백 일을 병원에서 보내고 우리 시온이가 백 일 사진을 같이 찍었는데 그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지금 중환자실인데 우리 시온이가 같이 이렇게 백 일 사진 찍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태어난 지 육 개월 만에 아무런 그동안에 많은 시간들이 겪었지만 그래도 시온이를 육 개월 만에 집으로 데리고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온이가 태어나야 될 무렵 집에서는 또 준비해야 될 것들이 여러 가지 있고 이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었는데 마침 시청에서 근무하시는 어떤 집사님의 도움으로 우리 시온이가 희귀난치성 질환 대상자라는 것과 정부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 시온이 병원비가 약 이천만 원 정도였는데 재정적으로 저희 가족, 가정에게는 너무나 큰 부담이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집사님의 만남을 통해 저희의 어렵고 힘든 재정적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국가에서 보조된 의료비 지원으로 저희는 백사십만 원 정도만 내고 시온이를 집으로 데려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집에서 생활하게 된 시온이는 엄마와 하루 종일의 일과는 우유 먹이는 일입니다. 우리 시온이가 음식을 삼킬 수가 없어서 코나 입에 호스를 연결해서 우유를 먹여야 하는데 우유 먹이기 전후로 많이 등을 두드려주고 몸속에 있는 가래를 빼내고 나서 수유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그 가래 때문에 많이 넘어오기도 하고 토하기도 해서 이러한 어려운, 어려운 상황들이 매일매일 그렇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저기 보이는 콧줄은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주어야 하는데요.
콧줄이 식도로 들어가야 되는데 자칫 잘못하면 폐로 들어가게 되면 매우 큰일이 나기 때문에 저희 집사람은 콧줄 갈 때마다 온 신경을 거기에 쏟곤 합니다. 처음에는 이십 씨씨 주사기로 아이에게 우유를 먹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에 양을 점차 점차 늘려서 아이에게 우유를 먹이기 시작하니 시온이가 몸무게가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자 시온이의 이 몸무게가 더 이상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당시 저희는 정기검진과 재활치료를 위해서 서울대병원으로 다니고 있었는데 저희의 이러한 아이의 몸무게가 더 이상 늘어지, 나, 늘어나지 않는다고 걱정을 하니 콧줄 수유로는 아이의 영양 보충에 한계가 있다면서 위루관 수술을 해줘야 된다고 그렇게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위루관 수술은 위에 튜브를 연결하여 음식을 공급할 수 있는 수술인데 시온이에게는 정말 필요한 수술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시온이 몸무게가 육 킬로그램나 칠 킬로그램 정도 되었는데 그 위루관 수술을 하게 되면은 전신마취로 한 세 시간 내지 여섯 시간을 수술해야 되는데 어린 시온이가 그것을 잘 견뎌낼 수 있을까라는 그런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시-, 이러한 시온이의 상황을 놓고 저희가 기도하던 중에 이천십일 년 십일월쯤에 시-, 시온이와 같은 장애를 가진 어머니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어머니의 마음을 열으셔서 저희 가정에게 연락을 주신 것입니다. 부산 해운대병원에 유명한 외과의사 선생님이 계신데 한번 상담을 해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시온이의 동영상만 가지고 무작정 부산으로 내려갔습니다. 동영상을 보고 의사 선생님께서는 시온이에게 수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며 날짜를 잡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시온이가 다시 수술을 위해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고 수술실에 들어간 지 거의 여섯 시간 만에 회복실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세 시간 동안의 수술 계획을 잡고 들어갔는데 의사 선생님께서는 시온이의 상태를 보고 복강경 수술이 아닌 개복 수술을 해서 세 시간 동안에 그 힘든 수술 과정을 거치게 됐는데 이것도 온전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무사히 수술을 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시온이의 성공적인 수술을 통해서 영양 상태가 좋아지고 몸무게도 이제는 십삼 킬로그램나 늘어났습니다. 시온이의 이런 몸무게가 늘어나자 힘도 세어지고 팔다리도, 팔다리도 제법 많이 움직이면서 활동적인 아이가 되었습니다.
작년 삼월부터는 순천 선혜학교에 있는 유치원반 재택 수업을 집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집에서 엄마랑만 있다가 새로운 것을 배우는 기쁨을 아는지 일주일에 두 번 선생님 오실 때마다 우리 시온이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반기고 있었습니다. 사물을 하나하나 알아가고 글씨며 모양이며 왕성한 호기심으로 무엇이든지 쉽게 받아들이며 수업할 때마다 열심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글씨도 많이 깨우치고 엄마랑 아빠랑 오빠랑 엄마 아빠 오빠 이렇게 이야기도 해주고, 그리고 저희 집에 집사님들이 말, 많이 놀러 오시는데 우리 시온이 모습을 보고 너무 좋아합니다. 그 중에 예쁜, 예쁘게 생기신 집사님이 계신데 그 집사님 보고는 꼭 언니라고 그렇게 시온이에게, 시온이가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주변에서 얼마나 시온이, 시온이가 사랑을 받고 있는지 모릅니다. 재활치료 시간에는 팔과 다리, 몸을 사용하지 않던 곳을 움직이기 때문에 많이 아프고 힘들지만 시온이는 어느 것 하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견뎌내어 오히려 이런 시온이의 담대한 모습과 잘 견뎌내는 모습을 보고 우리는 시온이에게서 더 많은 위로와 도전을 받곤 합니다. 주변에서는 이런 시온이 키우는 저희 가정을 보며 의아해하십니다. 집에 이렇게 아픈 아이가 있는데 우울해하거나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거나 낙심해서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지 않고 어떻게 이처럼 항상 웃고 다니는지 말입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지나온 시간들은 저희에게 있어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었습니다. 수많은 밤을 잠 못 자며 애태우며 그렇게 어려운 가정 가운데 시온이를 키웠습니다. 때로는 시온이를 낳지 않았었다면, 시온이가 없었다면 하는 그런 원망도 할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시온이가 없었다면 정말 우리 가정에서 주님을 찾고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만 붙어 있으려는 이러한 것들을 할 수 있는, 있었는지요. 저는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시온이 시온이를 가지려고 계획했었던 것부터 태어난 것, 이 병원 저 병원 옮기고 수많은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지금의 우리 시온이를 키우게 된 것은 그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는 한 번도 그 손길을 우리 가족에게서 떼신 적 없으시고요. 늘 우리와 함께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동생 시온이로 인해서 첫째 시준이에게 그동안 많이 신경 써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 시오, 시준이는 시온이가 싫다거나 시온이가 장애를 가져서 부끄럽다거나 하는 그런 내색을 하지 않고 오히려 시온이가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큰 선물이라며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강연 주제도 우리 시준이가 지어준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보다 먼저 앞서시고 우리의 어렵고 힘든 길을 평탄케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노장 같은 논문을 깨뜨려 주시고 쇠빗장을 꺾어주시고 우리가 흑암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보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그곳 가운데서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시온이 위해서 더 많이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시온이는 갖기 전부터 서운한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 시온이는 찬양사역자로 그렇게 키우고 싶었습니다. 저는 우리 시온이가 앞으로 컸어요. 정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귀한 찬양사역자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힘내시고 모든 일들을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선물 시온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정진호 집사님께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강연해 주신 분들 다 앞으로 한번 나와 보십시오. 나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